조선 시대 장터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파는 공간이 아니라 인간의 건강과 생존을 시험하는 위험한 공간이기도 했다. 사람들의 냄새, 먼지, 음식과 쓰레기가 뒤섞인 공기, 그리고 다양한 동물과 곤충이 공존하는 환경은 현대인이 단 한 번이라도 들어간다면 금세 병에 걸릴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추고 있었다. 장터의 아침은 분주한 인파와 소리, 가축들의 울음소리로 시작되었고, 상인들은 신선한 채소와 고기, 생선을 팔기 위해 흙먼지 가득한 길 위에서 상품을 펼쳤다. 조선시대에는 위생 개념이 현대만큼 발달하지 않았다. 손을 씻는 습관도 제한적이었고, 음식과 물은 종종 오염된 상태로 판매되었다. 채소나 곡물, 고기와 생선은 하루 종일 햇볕과 먼지, 때로는 오물과 접촉하며 세균과 기생충에 쉽게 노출되었다. 장터에 들어서는 순간 현대인이 경험하는 깨끗한 환경과는 전혀 다른 조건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또한 장터에는 다양한 사람들과 동물이 함께 모였다. 돼지, 소, 닭 등 가축들은 시장 구석에서 풀려 있었고 그들의 배설물과 체취는 공기를 오염시켰다. 동시에 사람들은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만지고 돈을 주고받으며 질병을 쉽게 전파했다. 감기, 장티푸스, 결핵, 피부병과 같은 감염병은 장터라는 공간 안에서 빠르게 퍼질 수 있었고 오늘날 기준으로 보면 단 몇 시간 만에 건강의 위험을 초래할 환경이었다. 조선 시대 장터는 또한 물리적 공간 구조 자체가 질병 전파에 유리했다. 좁고 혼잡한 골목길, 통풍이 제한된 천막, 사람과 가축이 뒤섞인 통로는 공기 중 병원균이 쉽게 확산되도록 했다. 여기에 상인들이 쓰레기와 오물을 장터 주변에 쌓아두는 경우가 많아 악취와 오염은 장터 전체를 지배했다. 현대인의 면역 체계라면 단기간 내에 극도의 스트레스와 질병 노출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다. 게다가 장터에서는 음식과 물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다. 생선과 고기, 두부, 곡물 등은 장시간 햇볕에 노출되었고 벌레와 곤충이 쉽게 접근할 수 있었다. 손님들은 이러한 음식을 그대로 구매하거나 시식하며 질병에 노출되었다. 위생 관리가 전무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것은 현대인의 기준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으며 장터를 단 한 번 방문한 것만으로도 병에 걸릴 확률이 높았다. 결국 조선 시대 장터는 현대인이 감히 하루라도 머물기 힘든 보이지 않는 위험의 공간이었다. 육체적 피로뿐만 아니라 공기와 음식, 사람과 동물로부터 발생하는 질병 위험까지 동시에 경험해야 했다. 이 장터에서 살아남는 것은 단순한 체력 문제를 넘어 면역과 운, 그리고 환경에 대한 적응 능력이 시험받는 일이었다. 현대인이 조선 시대 장터에 발을 디딘다면 단 몇 시간 만에 병에 노출되어 건강이 위협받는 것은 필연적이다. 조선 시대 장터에서 병에 걸릴 위험은 단순히 음식과 먼지 때문만이 아니었다. 장터는 사람, 가축, 곤충이 뒤섞인 공간으로 병원균이 급속도로 퍼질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이었다. 좁고 혼잡한 골목길 사이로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며 손을 씻지 않은 채 음식을 만지고 돈을 주고받았다. 감염병이 빠르게 전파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었던 셈이다. 장터의 흙먼지, 오물, 배설물, 곤충과 벌레까지 모두 현대인이 하루만 노출돼도 건강을 위협할 요소였다. 장터에서는 위생에 대한 개념이 거의 없었다. 상인들은 음식 보관과 청결에 무관심했으며 생선과 고기, 두부 등은 장시간 햇볕과 먼지에 노출되었다. 특히 여름철에는 음식이 쉽게 상하며 세균과 기생충이 번식하기 좋은 조건이 만들어졌다. 현대인이 이 장터를 방문하면 단 몇 시간 안에 식중독, 장티푸스, 설사 등 각종 질병에 노출될 수 있다. 가축과 동물도 위험 요소였다. 돼지, 소, 닭 등은 시장 한쪽에 풀려 있었고 배설물과 체취는 공기 중 병원균을 더욱 확산시켰다. 장터를 오가며 발생하는 먼지와 오물은 사람의 호흡기와 피부에 직접 닿아 질병 전파를 촉진했다. 현대인의 면역 체계가 비교적 강하다고 해도 이러한 환경에서는 단기간 내에 육체적 피로와 정신적 스트레스, 그리고 질병 위험이 동시에 증가한다. 조선 시대 장터의 구조 또한 문제였다. 좁은 골목과 천막, 통풍이 제한된 공간은 공기 중 병원균이 쉽게 머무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었다. 상인들이 쌓아둔 쓰레기와 오물은 악취와 오염을 발생시키며 장터 전체의 위생 상태를 더욱 악화시켰다. 하루 종일 이런 환경에 노출된다면 현대인은 심리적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면역력 저하와 피로까지 경험할 수밖에 없다. 뿐만 아니라 장터는 계절과 날씨에 따라 위험이 달라졌다. 여름에는 고온과 습도로 인해 음식이 쉽게 부패하고 벌레와 곤충이 번식하기 좋았다. 겨울에는 차가운 날씨 속에서 사람들이 몰리며 밀폐된 공간에서 호흡기 질환이 퍼지기 쉬웠다. 이런 조건은 단순히 하루 장터를 방문한 것만으로도 병에 걸릴 가능성을 높였다. 결국 조선시대 장터는 현대인의 기준으로 보면 보이지 않는 위험의 공간이었다. 사람과 가축, 음식, 곤충, 날씨, 환경적 위생 문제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단 몇 시간만 머물러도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높았다. 현대인이 이 장터를 체험한다면 신체적 피로와 정신적 스트레스, 그리고 질병 위험이 동시에 몰려오는 극한 상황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조선 시대 장터에서의 위험은 단순한 위생 문제를 넘어 심리적 압박과 육체적 부담까지 포함했다. 장터에 들어선 순간 사람과 동물, 상품이 뒤엉킨 혼잡한 공간은 현대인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었다. 좁은 골목과 뒤엉킨 상인, 군중 속에서 움직이는 것은 체력과 민첩성을 동시에 시험하는 일이었다. 여기에 햇볕에 달궈진 돌바닥과 먼지, 체취가 뒤섞인 공기는 단순히 불쾌한 수준을 넘어 신체적 부담을 극대화했다. 장터에서 발생하는 병원균 노출은 현대인의 면역 체계를 금방 시험에 들게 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손과 음식, 동물과 배설물 사이에서 전파되는 각종 감염원은 단 몇 시간 만에 건강을 위협했다. 장티푸스, 설사, 피부병, 감기, 결핵 등 다양한 질병이 혼재된 환경에서 현대인은 면역력이 약한 경우 단시간 내 병에 걸릴 수밖에 없었다. 또한 장터는 계절과 날씨에 따라 위험 수준이 달라졌다. 여름철 장터는 고온과 습기로 인해 음식과 물이 쉽게 오염되었고 벌레와 파리, 모기 등 곤충은 질병을 퍼뜨리는 매개체가 되었다. 겨울철 장터는 좁은 공간과 많은 사람으로 인해 호흡기 질환 전파가 쉬웠으며 옷과 담요의 부족으로 인해 체온 유지가 어려웠다. 현대인이 하루만 체험해도 신체적 피로와 정신적 불안, 그리고 질병 노출을 동시에 경험할 확률이 높았다. 장터에서 상인과 손님이 맞닿는 과정 또한 위험 요소였다. 손을 씻지 않고 만지는 음식, 오염된 화폐, 날카로운 도구와 날벌레, 먼지와 배설물이 결합되어 질병 전파가 극대화되었다. 또한 장터는 일상적인 건강 관리가 거의 불가능한 공간이었다. 당시 의료 지식과 위생 관념이 부족했던 점은 장터를 단 한 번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기 충분했다. 장터의 구조와 환경은 단순히 물리적 위험뿐 아니라 정신적 긴장까지 유발했다. 사람과 동물이 뒤엉킨 혼잡함, 날씨와 냄새, 소음과 먼지, 그리고 병원균의 존재는 인간의 감각과 심리를 동시에 압박했다. 현대인은 장터를 방문하면서 육체적 피로, 정신적 스트레스, 감염 위험을 한꺼번에 경험하게 되며 이는 단시간 내에도 극한 상황을 체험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결국 조선 시대 장터를 하루만 경험해도 현대인은 병에 걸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명확하다. 인간과 동물, 음식, 환경적 요인, 질병 매개체가 결합된 공간은 극도의 육체적, 정신적 부담과 질병 위험을 동시에 제공했다. 장터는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생존과 건강을 시험하는 보이지 않는 생지옥이었다. 조선 시대 장터에서 하루를 보내는 마지막 단계는 바로 생존 본능과 면역력의 시험이다. 장터에서 육체적 피로와 정신적 압박, 그리고 질병 노출은 동시에 발생했다. 좁고 혼잡한 골목길, 뒤섞인 사람과 가축, 날씨와 환경적 요인은 현대인의 신체와 감각을 극한으로 몰아넣었다. 손과 음식, 화폐, 동물과 배설물 등 모든 접촉이 질병 전파의 경로가 되었고 면역력이 약한 사람이라면 단 몇 시간 안에도 병에 걸릴 수밖에 없었다. 장터에서는 음식과 물의 위생 상태가 극도로 취약했다. 생선, 고기, 두부, 곡물 등은 장시간 햇볕과 먼지에 노출되었고 벌레와 곤충이 쉽게 접근했다. 상인과 손님은 이를 그대로 접촉하며 감염 위험에 노출되었다. 현대인의 위생 기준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환경이었고 하루만 머물러도 식중독, 장티푸스, 설사, 피부병, 감기 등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았다. 장터의 혼잡함은 육체적 부담을 가중시켰다. 좁은 골목과 뒤엉킨 상인, 사람들 사이를 오가며 이동하는 것은 체력과 민첩성을 시험하는 일이었다. 여기에 먼지, 냄새, 소음, 재치가 결합되면서 신체적 피로와 정신적 긴장은 극대화되었다. 현대인이 단 하루만 장터에 머물러도 신체적 소진과 정신적 불안을 동시에 경험할 수밖에 없었다. 또한 계절과 날씨에 따라 장터의 위험 수준은 달라졌다. 여름철에는 고온과 습도로 인해 음식과 물이 쉽게 오염되고 벌레와 곤충이 번식했다. 겨울철에는 좁은 공간과 많은 사람으로 인해 호흡기 질환 전파가 쉬웠으며 옷과 담요의 부족으로 체온 유지가 어렵고 면역력 저하가 심화되었다. 장터의 환경은 언제나 현대인에게 극한의 체험을 강요했다. 결국 조선 시대 장터에서 하루만 머물러도 병에 걸리는 이유는 명확하다. 사람, 가축, 음식, 환경적 요인, 질병 매개체가 동시에 존재하는 공간은 인간의 육체와 정신, 면역력을 동시에 시험했다. 현대인이 이 장터를 경험한다면 단 몇 시간만 해도 극도의 스트레스, 피로, 그리고 질병 위험을 체험할 수밖에 없다. 장터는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생존과 건강을 시험하는 보이지 않는 생지옥이었다.